지금부터는 그제와 어제 이틀 동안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보도됐던 내용을, 그 내용을 보도한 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개신교계 일부의 문제입니다. 전체 문제가 아니라는 점 미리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비에스 끝까지 판다팀의 이재욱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목사님들 이야기였죠?
네.
예, 처음 보도가 아마 목사님들이 되는 기간이 너무 짧다.
짧다. 네, 네.
어느 정도면 목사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어, 전광훈 목사가 홍보를 하고 광고를 했던 신학원이 있습니다. 육 개월 만에 목사 안수를 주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육 개월 만에요.
네. 저희가 이제 의뢰, 그러니까 문의를 했을 때는 아우, 자신 있다. 육 개월 만에 충분히 줄 수 있다. 이렇게 저희들한테는 설명을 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목사가 된다? 지금 뭐 우리 대한민국에 많은 교회들이 있을 텐데 그 교회에서 직접 예배를 주관하고 신도들과 이야기 나누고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목사님들 통상적으로 육 개월 만에 목사가 됐을까요? 다들 신학대학도 있을 것이고 뭐 이런 기간 찾으면 상당히 오래 걸리는 것 아닙니까?
아, 예. 일단 한 육, 칠 년 정도가 최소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학부는 어느 학부, 어느 과를 나와도 상관이 없고요.
예.
신학대학원 삼 년은 졸업을 해야지 이제 전도사로서 좀 봉사활동도 하고 그다음에 수련 기간을 일, 이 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전도사 고시, 강도사 고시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단별로 좀 다릅니다.
예.
이름은. 그리고 이 절차도 조금씩 다른데 그런 어떤 전도사 혹은 강도사 고시를 합격한 후에 그 다음 또 수련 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 고시를 보고 그 다음 또 수련 기간을 하고 목사 안수를 받는 거죠. 그래서 최소 육 년, 빠르면 육 년, 그리고 길게 보면 한 십 년까지 걸리는 기간이죠.
육 년 걸리는 것을 육 개월 만에 해주겠다. 전광훈 목사가 혹시 했던 얘기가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 되려면 십 년 공부해야 돼. 십 년. 십 년을 공부해가지고 목회를 하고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전부 세상으로 다 가버려요. 그런 놈의 신학을 공부하면 뭐하겠어. 그리고 목회를 하는 세 명, 네 명, 다섯 명도 목회를 제대로 해, 못해? 못해. 왜 그런지 알아요, 이게? 신학이 타락해서 그런 거예요. 신학이 타락해서. 에이, 어차피 한국교회 망한 거. 나는 내 할 사명은 해야겠다 하고 신학 특강을 소집했는데 아주 엑기스 박진감 있게 육 개월을 특강을 해서 육 개월 끝난 뒤에 바로 목사 안수하려고 그래요. 목사님, 나는 이미 안수 받았는데요. 그건 가짜예요. 그건 가짜. 그건 다 가짜, 가짜, 가짜.
하지만 고도 성장기를 거치면서 우리도 이 신학대학원들이 체계가 잡혀지고 중요 교단마다 대부분 아주 철저한 커리큘럼으로 운영하는 대학원들이 다 있는 거죠.
그러겠죠. 예.
그런데 지금 어떤 세태냐면 교회 간판 하나만 달아서, 신학대학원 간판 하나만 달아서 예배당에서 예배를 보고 그 예배를 들은, 듣는 게 공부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신학대학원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수를 추산하기도 어렵습니다. 제가 찾은 신학원들을 실태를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 신학원이라고 치면 엄청나게 많은 이제 신학원들이 나옵니다. 임의로 전화를 하고 찾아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곳은 일 년 안에 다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곳이 있었고요.
아, 일 년 안에.
거기서는 특히 또 이, 이 시험 문제가 굉장히 어렵지 않겠냐라고 해, 얘기를 했더니, 어, 시험 문제와 답은 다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으니, 아, 그걸 보고 제출하시면 됩니다라고 했고, 제출도 카톡이나 이메일로 해도 된다는 이렇게 주먹구식으로 운영되는 곳도 있었고요. 또 어떤 곳은 저한테, 어, 자기가 또 미국 박사학위까지 따주게 해주겠다고 이런 얘기도 자랑을 했는데요.
그거는 얼마나 걸린답니까?
아, 기간은 너무 어이없는 얘기를 해서 기간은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 명함에 있는 학교를 제가 찾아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어, 그 유령대학으로 이제 학위장사하다가 한번 적발이 됐던 학교더라고요. 그런 곳들이 아주 쉽게 우리 주변에서 찾을 수 있, 있는 실정입니다.
예. 예. 그래도 모두가 공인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 목사가 돼야 할 텐데 그런 목사가 되는 과정을 아예 육 개월 만에 속성 단기 코스 마치 재수학원처럼 말이죠.
네네네.
그렇게 하겠다는 발상 자체가 일단 이해가 안 되는데 걱정되는 건 실제로 그렇게 목사가 되신 분도 있을 수 있다.
어, 많이 있습니다.
이미 많이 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 목사, 제가 이제 취재 과정에 만난 목사님들이나 뭐 장로님들 이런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어느 날 저 어떤 분이 아 자기가 공부를 좀 하겠다고 잠시 사라졌는데 어느 날 목사 안수를 받았다고 나타났답니다. 몇 달 만에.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아 저분도 그런 데서 하셨구나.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물론 주요 교단의 주요 교회에 자리를 잡기는 어렵겠지만 좀 외진 지역이나 아니면 좀, 좀 어르신들이 많은 동네에 가면 그분이 어느 학교에서 목사를 받았고 안수를 받았고 어떻게 공부했는지 누가 검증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안수를 받았다고 얘기하면 되니까. 그렇게 운영하는 교회들이 꽤 있는 겁니다.
예.